근데 제 친구가 좀 아파요. 치매입니다. 서동주 상무가 대상그룹을 망치고 있었습니다. 나를 모함한 겁니다.
이런 천하의 참놈을 봤나?
서동주가 차덕희와 손을 잡고 염장선을 대산으로부터 떼어내려 했다면 염장선은 당당하게 검찰로 들어가면서 차강천의 치매를 공개해 방역을 준비합니다. 드라마 보물섬 선공개 영상을 바탕으로 보물섬 최종회에 대해 예상해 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면 더 재미있습니다. 전날 공개된 선공개 영상에서는 대상그룹에서 염장선을 떨어뜨리기 위해 차덕희를 포섭하려는 서동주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제가 대산에너지 대표가 되어야겠습니다, 차 이사님.
그리고 오늘 공개된 선공개 영상에선 염장선의 방역을 예고했는데요. 서동주가 염장선을 완전히 나락을 보내기 위해 검찰에 증거를 제시했습니다.
검찰이 새로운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이미 전국적으로 퍼진 생중계 영상으로 곤란해진 염장선에게 쉴 새 없이 카운터를 날리는 건데요. 서동주가 제시한 새로운 증거는 염장선이 처음으로 서동주를 없애려 했던 사건에 대한 증거입니다.
에너지자원공사 유상일 팀장 죽음에 관여했다는 새로운 증거를 서동주 상무가 검찰에 제출했는데요.
이 증거는 보물섬 초기의 염장선이 대산에너지와 유성케미칼 인수합병을 마치고 관련됐던 사람들인 유 팀장과 서동주를 없애려 했던 일에 대한 것 같습니다. 이때 염장선의 사주를 받은 조양춘이 유 팀장의 집에서 미리 유 팀장을 처리하고 그 후 들어오는 서동주마저 없애려고 했지만 고등학교 때부터 럭비 선수로 운동했던 서동주가 조양춘을 제압하면서 실패하게 됩니다. 이 증거를 서동주가 가지고 있었다는 건 그때부터 염장선에게 복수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카메라와 녹음기를 잘 활용하는 서동주가 이 사건 이후 염장선을 만나러 갔을 때 모든 대화와 모습까지 남겨놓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서동주는 그 증거를 이용해서 염장선이 다시 살아 돌아와 대산을 좌지우지하지 못하게 하려고 했지만 역시 염장선은 보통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검찰청 앞을 가득 채운 기자들 앞에서 전혀 꿀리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당당하게 걸어나갑니다.
혐의 인정하십니까?
위에 올라가서 합시다.
보통 사람이라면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물어뜯기 위해 기다리고 있다면 주눅들기 마련인데 염장선은 정말 보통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죠. 그리고 자신에게 향하는 화살을 곧바로 다른 방향으로 틀어버립니다.
근데 제 친구가 좀 아파요. 치매입니다.
대상그룹 차강천과 오랫동안 친한 친구라고 말을 시작하면서 오히려 차강천의 치부를 만천에 드러낸 것입니다. 대상그룹은 계열사가 많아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염장선 개인의 문제보다는 차강천의 치매에 대한 관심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당연히 모든 기자들의 관심이 염장선이 아닌 대상그룹의 차강천 회장님으로 쏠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죠.
제 친구가 치매로 약해진 틈을 타서 서동주 상무가 대상그룹을 망치고 있었습니다.
염장선은 차강천의 치매를 언론에 공개하고 이를 이용해서 서동주까지 공격합니다. 자신은 대상그룹을 보호하고 있고 오히려 서동주가 대상그룹을 차지하려는 악역인 것처럼 포장한 것이죠.
서동주 상무가 약탈하는 행위를 나한테 들키자 나를 모함한 겁니다.
염장선의 말이 전세를 한 번에 역전시킨 것 같습니다. 이를 실시간으로 지켜보던 차강천은 핸드폰을 집어던지며 분노하는데요.
이런 천하의 참놈을 봤나?
차선우에게 위협이 될 거라는 염장선의 말에 허일도와 서동주를 위기에 빠뜨린 잘못된 선택으로 차강천은 더 큰 위기를 맞았습니다. 사람을 도구로 생각하는 염장선보다 한번 믿고 의지했던 서동주를 끝까지 믿었다면 염장선의 만행을 보지 않았을 텐데 말이죠. 분노한 차강천은 그 충격으로 쓰러지기까지 하는데요. 어제 오늘 공개된 선공개 영상만으로도 곧 공개되는 보물섬의 마지막이 너무 기다려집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흥미진진한 드라마 보물섬의 최종회는 금요일과 토요일 밤 9시 50분에 SBS에서 보실 수 있고 다시 보고 싶은 분들은 설명란에 링크 남겨놓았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